육십삼 쪽의 트레이닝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훈이네 반 학생 아이들이 그린 그림을 누름못을 사용해서 게시판에 붙이고 있습니다. 그림의 수와 누름못의 수 사이의 대응관계를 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했어요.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림의 수하고 누름못의 수를 비교를 한번 해보자고요. 이렇게 생각해보면, 자, 그림의 수가 한 장이 될 때는 처음에는 여기에 하나, 둘, 셋, 네 개의 누름못을 찍었어요. 그죠? 네 개. 그런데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돼요? 그림의 수가 두 장이 됐어. 여기에 요렇게 처음에 한 장이 이렇게 찍혀 있, 한 장이 이렇게 찍었잖아. 네 개로. 그지? 근데 그 다음에 찍을 때는 몇 개가 필요해? 누름못이 두 개만 더 필요해. 두 개만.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그지? 자, 그런데 또 보니까 그 다음에 요렇게 또 세 번째 그림을 꽂을 때, 어, 꽂을 때는 뭐가 필요해 또? 누름못이 두 개가 필요해 또. 어, 보면은 처음에만 네 개가 필요했고 누름못이, 그 다음부터는 아, 두 개씩 늘어나는구나. 두 개씩. 그럼 여기는 여섯 개가 되고 그림의 수는 한 장씩 늘어나잖아요. 그죠? 그러면 그림의 수는 하나씩 늘어나니까 그림의 수가 세 장이 되면 여기는 두 개가 늘어나서 누름못이 여덟 개가 되네. 그러면 또 하나가 또 늘어나면 그림이 네 장이 되면서 누름못은 열 개가 되고, 그죠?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할 게 있어. 뭐가 생각할 게 있냐면, 맨 처음에만, 맨 첫 장, 첫 장의 그림을 붙일 때, 그때만 네 개의 누름못이 필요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장부터, 두 번째 장부터, 두 번째 장부터 두 개씩 늘어나는 거잖아요. 누름못이. 그죠? 그러면 여기서 마찬가지로 얘도 요 처음에 누름못을 두 개만 있다고 먼저 생각을 해. 두 개만. 알았지? 두 개가 있고, 그러니까 붙이기 전에 두 개를 먼저 박아놨고, 알겠죠? 그림의 수가 영 장일 때 두 개를 박아놨고, 그 다음에 한 개를 붙일 때마다 두 개씩 못이 늘어난다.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. 아, 그러면 얘는 먼저 누름못의 개수는, 누름못의 개수는 그림 한 장당 못이 두 개씩 늘어나는데 맨 처음에 두 개를 미리 누름못을 사용을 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 두 개는 미리 사용한 두 개를 따로 더해 주는 거야. 알겠지? 그렇게 하면은 규칙이 생성이 되겠지요. 알겠죠? 그러니까 처음에는 네 장이었고, 처음에는 네 장이었고, 그 다음부터는 두 개씩 늘어나니까 얘를 처음에 그림을 꽂기 전에 벽에다가 두 개의 누름못을 먼저 꽂았다. 그 다음부터 그림이 한 장씩 늘어날 때마다 누름못이 두 개씩 더 추가가 되면 된다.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좀 더 편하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. 알겠죠? 그래서 식은 바로 그림의 수 곱하기 이 더하기 이는 누름못의 수가 되는 겁니다. 알겠죠?